죄 없다? 이단 같은 소리를 하네. 많은 목사님들과 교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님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고 회개하면서 울면서 뉘우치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울면서 회개기도 하고 뉘우치고 또 죄를 짓고 죄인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찬송에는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고 했는데 죄인인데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죄를 지으니까 죄인이죠. 성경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잖아요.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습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멸망을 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나의 죄의 값을 지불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값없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기뻐 듣고 싶으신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단 같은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새해 되시길 바랍니다.